안녕하십니까. 대원방송 15기 전속 성우공채에 응시하는 라가초입니다. 1번 10대 히어로 연기입니다. 개성, 발경! 일정한 움직임을 계속 반복해서 운동 에너지를 일시적으로 축적하고 또 방출한다. 공격당하는 동안 몸을 보호하기 위해 다리를 접고 펴면서 힘을 모았어. 거기에 원폴 45%, 추가로 원심력까지! 우리 세대라면 누구나 알고 있어. 총알보다 빠르게 달려가는 올마이트의 모습을! 아, 유사 100%! 맨체스터 스매시! <laughs> 정신이 부서졌어. 다 끝났어요, 레이디 나강! 2번 10대 남아 연기입니다. 아, 밤에 본 백두산처럼 우뚝 솟은 무릎, 고추 자란 밤나무처럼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도가니, 요염한 칠흑의 머리카락에 매력은 배가 되었노라. 작은 동물을 연상시키는 동그란 코. 아, 그 눈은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시시각각 변하는 표정은 황홀해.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지. 로보코의 웃는 얼굴은 주변을 따뜻하게 비추는 표면온도 6000도, 지름 139만 2000km의 태양과도 같도다. 3번 연령 미상 악마 연기입니다. <laughs> 아무리 내가 악마라고 해도 그렇지 굳이 도망칠 건 없잖아. 요샌 도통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오랜만에 누가 부르길래 신이 나서 뛰어나왔더니만. <laughs> 그래도 이왕 나온 거 이거 줄게. 데빌 카드야. <laughs> 이렇게 한번 흔들면 <laughs> 이것 봐, 300원이 나옵니다. <laughs> 에휴, 촌스럽기는. 나도 영웅 같은 건 필요 없거든. 그냥 네 키를 조금만 가져가면 돼. 네가 300원을 가져가면 네 키가 1mm 작아져. 아유, 겨우 1mm라고. 그만큼 안 쓰면 될 거 아니야. 내가 서비스도 줄게. 4번 40대 구강 연기입니다.
나는 나약하다. 내 힘으로 싸울 배짱도 없는 비겁한 놈이다. 난 자신의 악을 정당화하는 어리석은 광대가 되었고 모든 걸 기라한테 떠넘겼다. 비겁, 비열, 최악. 그게 사악한 왕의 방식이잖아. 지금 이 자리에서 맹세해. 반드시, 반드시 백성을 구하겠다고! 가라, 기라! 슈가덤 2000년의 절망의 역사를! 끊임없이 되풀이된 싸움과 멸망의 역사를 여기서 끝내! 기라! 5번 60대 과학자 연기입니다. 이럴 수가. 이 반짝이는 물체가 내 나이인가 보구나. 힘없는 어린애로 만들다니. 돌려놔! 내 찬란한 세월을! 아니야, 보니. 내가 이유를 말하면 너한테 큰 상처를 주게 될 거야. 약속했단 말이다. 쿠마랑! 무시하거나 그런 게 아니야. 나도 정말 괴로웠네. 떠올리고 싶지 않을 만큼 말이야. 쿠마는 아주 훌륭한 남자야. 참으로 자랑스러운 친구지. 난 그 녀석을 누구보다 좋아해. 이해해주게. 난 말할 수 없어. 안 돼. 거기서 제발 가지 마!